속초 조양동에 자리한 건설 현장 식당, 일명 한바식당입니다. 최근 속초 지역에 들어서는 신축 아파트가 급증하면서 이곳도 인근 건설 현장 근로자들로 북적입니다. 그런데 대형 건설사 하청업체로 아파트 골조 공사를 맡아왔던 A업체가 경영난을 겪으면서 이 식당은 팔 개월째 식대를 정산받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밥값을 자꾸 이게 delay를 시키더라고요. 올 초부터. 전에는 안 그랬는데 오천사백 정도.
지역 상인들은 이렇게 밀린 식대만 일억 원에 달한다고 주장합니다. 상황이 이렇자 식당 주인은 식자재비와 인건비를 지급하지 못하면서 되려 소송 위기에 놓였습니다.
저희들도 지금 식자재를 갚아야 되는데 식자재도 못 줘갖고 식자재에서도 지금 고발한다고 지금 그러니까.
A사의 사무기기와 건설용 기계 장비를 대여해줬던 지역업체도 피해를 봤습니다. 이곳 역시 수개월째 비용을 정산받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이 곱하기 이 배를 봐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거 가지고 우리가 다른 저 우리 여기 아파트 이런 쪽에 현장 사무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데를 못 해주고 저희가.
경영난을 겪던 A사는 결국 지난달 이십육 일 수원지방법원에 파산 신청을 한 상황. 취재진 확인 결과 등록된 채권자만 전국에 백여 곳이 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A업체는 현장 근로자 임금과 세금을 우선적으로 납부한 뒤 부수적인 채무관계를 해결할 예정이었지만 건설 경기 악화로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면서 파산 신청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원청인 대기업 건설사는 하청업체인 A사의 공사금액인 기성금을 이미 지급했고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인건비에 한해 직불 신청을 받아 하청업체를 거치지 않고 직접 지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식대와 건설 자재비 등 하청업체가 이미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는 원청의 직불 신청이 불가능해 시공사 파산으로 인한 피해는 오롯이 지역 영세업체의 몫으로 남게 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노지영입니다.